안녕하세요. 평양 아줌마 김소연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조금은 까칠하지만 굉장히 친절한 여자 심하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단장님은 좀 오랫동안 한 몇 년 동안 지금 봐오면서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서 또 듣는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단장님이 한마디로 좋게 말하면 천사고 나쁘게 말하면 왜 저렇게 하지라고 이해가 안 될 정도로 남에게 너무 베푸십니다. 근데 왜 베풀어야 되는지를 살면 살수록 아, 이분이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는 이유가 있구나라는 거를 제가 오히려 이렇게 배우게 되는 거거든요. 제 이 시간에는 조금 더 듣고 싶은 얘기가 일을 하시면서 평양에서 원산으로 출장 이렇게 다니시면서 많은 어려운 사람, 가난한 사람 우리가 많이 보지만 원산에는 할머니하고 어떤 친분이 있었던 이런 제가 예전에 들었는데 좀 잊지 못했던 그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네.
그 이야기 조금 해볼까 해요.
저는 이제 늦둥이로 태어나다 보니까 아마 연세 드신 분들을 보면 꼼짝 못하는 그런 게 좀 있어요. 지금도 채소를 사도 그 길거리에 할머니들이 조금씩 갖다 놓고 있는 거 필요 없어도 어떨 때는 이게 다 걷어 사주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가 참 종종 있는데 가격도 안 물어보고.
네네.
그래서 제가 원자재 공급소라는 데서 일을 하면서 우리가 뭐를 해야 되나, 1년에 이제 해산물을 이게 그런 과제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수산사업소에 쌀을 공급해주고 그들이 먹어야 나가서 고기를 잡으니까, 그리고 그들이 잡아오는 해산물 전량을 평양에 올려가고 이런 일들을 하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원산을 가게 돼요.
네. 네. 음. 음. 음.
그리고 어느 날 이제 우연히 어느 기사님이 담배를 좀 사야 돼서 시장 쪽에 이제 차를 세웠었는데 그 탑차가 딱 서는 순간에 애들이 몇백 명이 그 탑차 주변을 다 에워싸고 1원만 주세요, 1원만 주세요 하는데, 처음 그걸 겪으면서 제가 그 많은 애들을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 장 보러 들어간 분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할머니가 시장 밖에, 그 원산의 그 시장은 이렇게 담장이 쳐져 있고 그 할머니는 시장 밖에 앉아서 지금 빗자루를 이렇게 놓고 팔아요.
음. 네. 네.
근데 보니까 허리가 이렇게 펴지 못하고 허리가 그냥 땅에 이렇게 붙은 할머니인데, 이게 얼굴 모습을 딱 보면 참 범상치 않구나 하는 이런 게 느껴지는 할머니셨어요.
네. 음.
그래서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하니까 78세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해서, 그래 할머니 이거 빗자루 하나 얼마입니까?
음. 네. 음.
5원. 5개를 놨어요. 그러니까 얼마가 남아요? 하니까 빵 하나 딱 먹을 수 있는 게 남는다.
음.
그러니까 저녁에 며느리 집에서 사는데 그 아들이 그래도 나를 내쫓지 않고 재워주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하냐 이러시면서 다 팔아서 할머니는 빵 한 개 값을 벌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그 빗자루를 다 달라, 더 있으면 더 달라.
음.
라고 하고 이제 그때부터 그 할머니 빗자루를 사드리기 시작을 한 거죠. 이게 다음에 들릴 때 또 들리고 또 들리고 이렇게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할머니가 그 얘기를 하셔요. 난 6.25 때 북한에서 온 분들은 다 아실 거야. 그게 난강마을 여성들 하는 거, 6.25 때 그 적들이 포탄이 날아오는 속에서 포탄 상자 나르고 군인들 먹을 거 뭐 밥 나르고 했던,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6.25 때 정말 큰 공을 세운 사람들이라 국가가 정말 책임져야 되는 그런 어머니가 이렇게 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마음이 아팠던 거예요.
포탄 비에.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빗자루를 하도 사드리니까 저희 부서 안에 빗자루가 이렇게 쌓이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할머니는 제가 직접 가지고 못 와요.
네.
그러니까 다른 분이 날라다 주면서 그분이 좀 부쳐먹고 오다 보니까 할머니는 그 빗자루를 다 못 팔면, 그 5개라도 못 팔면 할머니는 그냥 굶고 집에 들어가는 거지. 그런데도 할머니는 얘기하는 게, 야, 밤이 얼마나 길던지 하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 말이 너무나 마음에 이제 아팠어요.
아. 음.
그러다 보니까 매번 출장 내려갈 때 저희들은 이게 뭐 먹을 걸 다루는 곳이기 때문에 고려호텔에서 연회를 한다 뭐 이렇게 할 때마다 모든 이제 식자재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할머니한테 내려갈 때 이제 과일 좀 챙기고 뭐 빵들 좀 챙기고 이렇게 하고, 이제 그때 이제 노동자들 월급이 한 달에 50원 60원 할 때였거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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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는데 내가 이제 할머니 빗자루 살 돈을 늘 이제 20원 30원을 챙겨가지고 가서 빗자루 5개 가져오면서 할머니한테는 한 3배 4배 값을 맨날 드렸던 거지.
음. 음.
안 받는다 하고 매일 계속 이러셔요. 그리고 좀 드실 수 있는 걸 가져다가 드리면서 밖에서 실컷 드시고 그렇게 하고 집에 들어가라.
음.
그렇게 하고 돌아올 때마다 그게 마음이 너무 아팠던 거예요. 그리고 어떤 날에 오니까 할머니가 안 계셔요. 막 시간은 촉박하고 막 이제 애들은 새까맣게 달라붙어서 뭘 좀 달라고 하는데 다 줄 수 있는 것도 없고, 나는 그 할머니 한 분만 생각하고 왔기 때문에 그래 했는데 할머니가 저쪽 담장 옆에 숨어 계시는 거예요.
음.
저를 피해서.
음.
그래서 제가 나를 도와주는 거는 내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우리 차가 도착할 때 할머니는 나를 가장 빨리 볼 수 있는 자리에 서 계셔달라. 그게 나를 도와주는 거다 라고 하면서 할머니를 이제 도와드렸었는데, 마지막에 제가 부서를 이동하면서 못 가게 돼서 그때 이제 나한테 있는 돈들 이렇게 해가지고 한 130원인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그 다음 이제 생선이라도 아들 집에 그래도 오늘 시장에서 이렇게 장사가 잘 돼서 그랬다라고 하고 들어갈 때 해산물이라도 끓여 드시라고, 그래서 해산물도 좀 이렇게 들려서 많이 드릴래도 들고 걸어가실 그런 게 못 되는 그런 할머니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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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허리가 이렇게 꼬부라진 거예요.
완전히 이렇게 그 땅에 이게 붙다시피 허리가 이랬기 때문에 그때 돌아오면서 와, 조국을 위해서 젊은 시절을 바쳤던 분들이면 나라가 저분들은 돌봐줘야 되는데 그때도 또 우리는 미국 때문에 <laughs> 이렇게 사는 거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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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한 미국이 나왔네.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뭐 천성적으로 뭐 마음이 이쁘다거나 그래서라기보다 어머니 한테서 본 게 그냥 힘든 사람들은 그냥 돕고 사는 걸 본 거밖에 없고, 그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걸 알고 살았고, 그게 뭐 좋은 일이고 나쁜 일이고 이런 걸 생각을 해본 적도 한 번도 없고, 어느 분이 뭐 듣고 보니까 뭐 자랑질이다라고 이제 악플을 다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 건부시하세요.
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냥 내가 겪었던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제가 뭐 거짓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두 판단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같은 값이면 나쁜 얘기보다는 좋은 얘기, 마음 따뜻한 얘기들 이런 거로 서로가 나누고 듣고 돕고 도와가면서 살아가는 게 그래도 세상이 살맛나지 않나.
맞아요.
이런 생각이 늘 많이 듭니다.
저 지금 단장님 얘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할 말이 없어지는 게 늘 어떻게 똑같이 교육을 받고 똑같이 북한에서 살다 왔는데 내 마음속에 뭐 악마가 있었나? 나는 한 번도 누구를 도와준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에게 아무것도 없으면 안 도와주는 게 맞는데 최소한 제가 안내통역원으로 일을 할 때는 내 손에 풀기가 있었단 말이죠. 돈도 있었고 도와줄 수 있는 물건도 있었는데 나는 정말 악랄하게 안 줬습니다.
그게
내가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을 지금도 와서 해보면 내가 가까이에 있는 우리 이모도 생활이 어려웠고 이랬는데 내한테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나는 그거를 누구한테 베풀 수 있는 교육을 우리 엄마로부터 받아본 적이 없고 베풀어야 된다는 것조차의 개념이 없었어요. 나한테 흘러 넘치고 썩어도 남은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한 거예요. 나의 집에서 돼지고기를 먹다가 그 돼지고기 비계덩어리가 뜨물통에 들어가면 그 뜨물을 받아간 집에서 우리 집에서 돼지고기조차도 안 먹고 갖다 버리는 수입 대 지출이 맞지 않는 가정이라고 해서 신고한다. 뭐 이런 교육을 어릴 적에 받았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어떤 걸 먹고 어떻게 경제생활을 영위하는지는 감춰야 될 대상이다. 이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는 정말 안 도와줬어요. 그래서 난 지금 생각해보면 돌아서서 저의 23살부터 27살 탈북하기 전까지 나의 생활을 돌이켜봤을 때 내 그 불쌍한 꽃제비들에게 왜 단돈 중국돈 1원도 안 주고 사탕 하나도 안 사줬을까?
음, 음.
너무 미안합니다.
그거는 사회가 그 환경 당시가 그렇게 될 수밖에 나는 없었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80년대, 70년대 후반에부터 이제 출생한 그 세대들은 내 걸 남한테 주게 되면 내가 굶는다라는 이런 인식들이 누구에게라 없이 이렇게 다 있을 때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뭐 나는 크게 자책을 뭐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래도 저 사람은 저런데 하고 아, 나는 왜 그랬을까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나는 정말로 이제 마음 따뜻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사람한테는 다 이제 선과 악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려서부터 뭐 이제 다른 집들보다는 조금, 그러니까 북한에서 잘 살았다라는 기준은 한국의 생활하고 이렇게 비교 불가이거든요. 그냥 남들이 옥수수 밥을 먹을 때 쌀밥을 좀 먹을 수 있었다는 것 정도고, 남들이 뭐 북한산 옷을 입을 때 겨우 뭐 일본에서 좀 건너온 옷 정도 걸치고 있었을 뿐이지, 그렇게 그렇죠.
음. 음. 상대적으로 격차가 이렇게.
그렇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면서 늘 어머니는 나보다 못한 사람들 보고 큰 소리 치고 잘난 체 하는 거, 세상 그거는 그 사람보다 훨씬 못한 사람이라고 늘 교육을 이제 했기 때문에 그 저 사람보다 못한 사람이 안 되려고 뭔가 어떻게 했고, 힘든 사람이 와서 좀 도움을 요청을 할 때 절대로 그냥 보내지 말라는 게 또 우리 어머니 이제 지론이셨고, 그걸 무슨 특별한 일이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그건 그냥 당연한 일이고, 사람 사는 세상은 나도 어려움에 처할 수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걸 그냥 당연하게 이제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던 거지, 그랬던 건 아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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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회가 그런 사람들마저도 돌봐주지 못하고 하는 그런 거, 나는 이 사람들보다 내가 낮게 사는 게 어떻게 보면 약간의 이런 죄스러움, 뭐 미안함 이런 것도 없지 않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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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단장님 어머님의 얘기를 들어봤죠.
응.
옛날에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 어머님의 교육에 굉장히 큰 거라고 제가 보거든요. 그래서 북한에서 항상 그러잖아요. 그 집 딸을 데리고 갈 때는 그 집에 그 엄마가 어떤 성품을 지닌지 보라고. 근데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엄마가 엄청 좀 깍쟁이였거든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도 우리 엄마 집에 뭐가 가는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단속하고 이랬던, 내가 봤을 때 우리 아버지 엄청나게 깐깐하고 구두쇠였으니까 제가 북한에서 누구한테 베풀며 살았겠습니까?
아.
그래서 그 조그만 애들이 와서 외국인한테 들러붙어가지고 사탕 달라고 마담에 이 콰이첸 이 콰이첸 할 때는 가라고 가라고 막 야 공화국에 망신시키지 말고 가라 가라 가라.
<laughs>
저 진짜 악독하고 표독한 년으로 소문나고 정평나 있을 거예요. 왜냐면 그 버스 같은데 한 명이 돈을 주면 꽃제비 애들이 그 외국인한테 똘똘똘똘똘 뭉쳐.
그렇지.
그러니까 순식간에 라진 시장에 이렇게 소문이 나요. 그리고 애들이 외국인들이 가는 코스마다 쫓아가지고 그 사람이 낙낙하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주위에 애를 둘러싸고 그 다음에 그 사람 털어먹는 거야. 마지막에 그 지갑까지 훔쳐가거든요. 그러니까 내 입으로 굳이 말하면 조금 창피하긴 하지만 그 사람들에게 지갑을 주의해라고 얘기해야 되고, 그리고 그 애들 돈 주지 말라고 제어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저 정말 악독하게 날쳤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중국 사람들 돈 좀 적당히 좀 도둑질하게끔 좀 내비두고 뭐 그러거나 말거나 뭐 내 돈도 아닌데 신경 쓰지 말았을 걸. 그렇게 하면 사진 찍혀가지고 중국에 나가고 외국에 나가서 북조선 망신은 얘들이 다 시킨다고 생각하고 사탕 하나도 나누지 않았다는 거에 대해서 야, 그 애들은 살아있을까? 난 탈북해서 여기가 잘 먹고 잘 사는데 그 강 밑에서 떼짜들짜들 해가지고 꽃제비질하던 애들은 목숨은 부재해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좀 그렇네요.
그러니까 그들이 뭐 세상을 달리해도 국가가 뭐 어떤 책임을 느끼거나 또 언론이 통제돼 있는 북한 사회에서 그게 국제적으로 이슈화될 리도 만무한 거고 무조건 다 덮여지는 거고 이런 사회의 부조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체제에 대해서 우리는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북한 사회에서 인권이라는 얘기 자체를 모르고 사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조금이라도 북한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많은 분들이 함께 공감을 하고 그런 사회가 빨리 이제 끝낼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 조금이라도 힘을 모아가는 게 맞다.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저는 또 주면 내가 굶는다, 그리고 난 도와주지 않겠다, 이런 마음이 엄청나게 억세게 자리 잡았던 인간인데, 방 단장님 얘기를 들어보면 또 항상 우리가 북한에서 배운 거하고 좀 달라서 어머님의 그런 영향이 정말 컸구나라는 걸 늘 대화 속에서 제가 느끼게 됩니다. 앞으로 우리 방 단장님 채널, 평양 아줌마 채널에서 어머님에 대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은 영상에 나오시면 스킵하지 마시고 바로 정주행 고고고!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나갈 때 좋아요 하나씩 꼭 눌러주고 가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